오늘은 촬영하는 날 아침. 이곳은 숙소입니다. 숙소. 이제 저희는 양평으로 떠납니다. 전쟁의 연가를 촬영하러 가보실까요? 뿅!
화장 끝! 예쁜가요? 이제 촬영을 하러 떠납니다. Let's 띠롱. 네, 가만히 계신 수련수련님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방금 룰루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
맞습니다.
전쟁의 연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쟁의 연가는 정말 좋은 게임이지요. 제가 추천하는 직업은요, 전사인데요. 스킬을 박는 걸 좋아하는 <laughs> 저 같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촬영 쉬는 시간. 너무너무 피곤하네요. 오늘의 메뉴는 치킨 마요입니다. 우와.
킹마의 노래 한 곡 해주시죠.
치킨, 치킨 마요 마요, 치킨 마요. 오.
이게 뭐야?
나에게 주는 하트 또 등장.
짜잔, 오늘 촬영이 끝났습니다. 오늘 입었던 의상. 드디어 이틀에 걸쳤던 기나긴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맞아요.
왜 그때 혼나셨는지 대충 알겠. 크흠크흠.
응.
혼자 싸다?
캐릭터를
오, 선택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전쟁의 연가라는 게임인데요. 랑랑, 원거리 딜러, 랑랑, 군주, 검선, 패왕이 있고요. 저는 저와 닮은 캐릭터인 군주를 선택하겠습니다.
오, 아이디는 뭐로 하실 건가요? 음, 헬로리 쿵야 노솜.
줄여서 셀쿵노.
세쿵노.
공격. 야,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아, 나 날개를 얻었습니다. 날아보겠습니다.
화면이, 아니, 그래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픽도 아주 뛰어난 게임이에요. 보시면은 연출도 아주 다른, 아니, 다른 게임들, 연출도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이렇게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너무 좋네요.
화려한 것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아주, 아주 딱 맞는 게임이네요.
어.
저는 잘생긴 캐릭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전쟁의 연가 엔피씨에서는, 아, 엔피씨들은 다 잘생겼기 때문에 게임을 하면서도 눈이 즐거워서 정말 좋아요. 이렇게 캐릭터를 다양하게 꾸밀 수 있다는 것이 전쟁의 연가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캐릭터 보시겠어요? 귀여운 저에게 딱 안성맞춤인 캐릭터 코스튬인 것 같아요. 공격을 하는 중에도 이렇게 스킬 쓰는 모습을 보면서 지루하지 않게 즐길 수 있어요.
남가는 사람들은 모두 모여요. 다 같이 할게요.
아, 함께 함께 전쟁에 가난 안 돼요.
전쟁의 연가. 내지면 돼요. 다 빨리 전쟁의 연가.
나 같이 함께 전쟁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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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Let's go to 천연.
Let's go to 전연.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전쟁의 연가 게임을 플레이 해봤는데요. 이렇게 수련수련님과 함께 많은 분들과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도 좋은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과 즐겁게 게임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수련님 마지막으로 한번 갈까요?
전쟁의 연가 화이팅!
화이팅! Let's go to 천연!
전연.